오늘 국내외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현대차의 글로벌 베스트셀러 투싼의 차세대 풀 체인지 모델의 소식을 긴급하게 들고 왔는데요. 투싼은 명실상부 현대차 라인업 중 글로벌 판매량 1위를 자랑하는 핵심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번 풀 체인지는 단순히 디자인만 바꾸는 수준이 아닌데요. 디자인, 기술, powertrain 모든 면에서 대대적인 혁신을 예고하며 준중형 SUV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026년 중순 출시가 유력한 신형 투싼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공개된 예상도는 최근 포착된 test car spy shot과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트렌드를 완벽하게 반영했습니다. 핵심은 바로 새로운 패밀리 룩인데요. 전면부를 보시면 가로형 라인과 세로형 주간주행 등이 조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현대차의 최신 모델들이 채택하고 있는 수평적인 디자인 언어가 투싼에도 적용되는 것인데요. 이는 차량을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죠. 주간주행등 아래 범퍼 하단에는 분리형 헤드램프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전체적인 구조는 곧 공개될 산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유사한 계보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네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최근 각진 실루엣으로 변신한 산타페와 달리 신형 투싼은 도심형 SUV로서의 세련된 인상을 강조했다는 점인데요. 날렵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이미지를 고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 역시 대대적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전면부의 주간주행 등의 패턴을 반영한 새로운 테일 램프가 적용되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전체적으로 현대차의 H signature 라이트 디자인이 구현될 것으로 보이네요. 범퍼 하단에는 블랙 high glossy 디퓨저와 세로형의 reflector가 추가돼 후면부에도 입체감과 스포티함을 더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신형 투싼 풀 체인지에서 또한 가장 큰 혁신이 예고된 부분은 바로 실내인데요. 단순히 디스플레이 크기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 경험 UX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현대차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플레오스 커넥트가 투싼에 탑재되는데요. 이 시스템은 기존 인포테인먼트 개념을 뛰어넘는 새로운 기능과 확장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디스플레이 레이아웃의 변화가 핵심이죠. 기존의 대형 이중 클러스터, 즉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형태 대신 두 가지 혁신적인 디스플레이로 분리가 될 예정입니다. 전방 windshield 하단의 작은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운전자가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최소한의 핵심 정보를 표시하죠. 또한 중앙 디스플레이에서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주행 관련 복잡한 정보를 통합하여 제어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 레이아웃은 운전자 시선 분산을 최소화하려고 직관성을 극대화하려는 의도로 분석이 되는데요. 이는 운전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운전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powertrain도 친환경 중심으로 완전히 재편이 되는데요. 주력은 역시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압도적인 효율성과 정숙성으로 승부를 띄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부분, 바로 고성능 브랜드 N 개발 중인 투싼 N 하이브리드가 추가될 전망인데요. 이 모델은 현대차 N 라인업 최초 하이브리드 고성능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성능 N 모델의 폭발적인 퍼포먼스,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주행 효율성이 더해져 효율과 재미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전략으로 분석이 됩니다. 투싼 N 하이브리드의 구체적인 스펙이 공개되면 다시 한번 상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투싼은 플랫폼 개선을 통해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이며, 여기에 최상위 트림에는 전자식 제어 서스펜션과 개선된 회생제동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로써 투싼은 단순히 준중형 SUV를 넘어 프리미엄급 주행 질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오늘 현대차 풀체인지 모델에 대한 정보를 한번 심층 분석해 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에 있어서 가로형과 세로형의 DRL의 새로운 패밀리 룩과 H 시그니처 후면부, 기술적으로는 플레오스 커넥트와 혁신적인 분리형 디스플레이 레이아웃, powertrain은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중심 개편과 투싼 N 하이브리드 추가, 공식 출시는 2026년 중순이 유력합니다. 가격은 사양과 기술의 대폭적인 향상으로 인해 현행 모델 대비 다소 인상될 것으로 보이지만 이 정도의 혁신적인 변화라면 충분한 경쟁력을 갖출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죠. 여러분은 이번 투싼 풀체인지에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